아랍에미리트, 즉 유에이이가 놀라운 결정을 내렸다. 인도네시아가 케이에프 이십일 사업의 핵심 파트너로 주목받던 그 순간 유에이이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나아갔다. 인니 비켜라. 그들의 선언은 단순한 외침이 아니라 세계 전투기 시장의 판도를 뒤흔드는 신호탄이었다. 유에이이는 단번에 사십팔 대의 케이에프 이십일을 도입하고 이후 백 대 추가 계약까지 추진한다는 계획을 내비쳤다. 총 투자 규모는 무려 삼십오조 원. 단순한 전투기 구매가 아니라 한 국가의 공군력을 근본부터 바꿔버릴 초대형 프로젝트가 시작된 것이다. 한국 방산업계는 순간 숨을 죽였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아직 완전한 양산 단계에 진입하지 않았지만 이미 세계 각국의 관심이 폭발적으로 쏠리고 있었다. 그런데 이번 유에이이의 움직임은 그 어떤 예측보다도 과감했다. 특히 육 호기, 즉 시험 비행을 앞둔 최종 시제기가 유에이이형으로 개조된다는 소식은 모든 전문가를 놀라게 했다. 이는 단순한 구매를 넘어 공동개발 이 점 영 수준의 파트너십을 의미할 수 있기 때문이다. 왜 유에이이는 지금 이 시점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을 선택했을까? 그 배경에는 단순한 무기 구매 이상의 전략적 판단이 숨어 있었다. 중동 지역은 여전히 불안정하고 주변국들은 최신 전투기 확보 경쟁에 몰두하고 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유럽과 미국산 기종을 동시에 검토 중이고 이란은 러시아와의 군사협력을 강화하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유에이이는 미래형 공군력을 확보해야 하는 절박한 이유가 있었다. 그리고 그 해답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을 집어든 것이다. 한국과 유에이이의 인연은 단순한 수출입 관계를 넘어선다. 이미 원전, 방산, 우주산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을 이어가고 있다. 하지만 이번 케이에프 이십일 계약은 그 모든 협력의 정점을 찍는 상징적인 사건이다. 왜냐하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순히 하늘을 나는 기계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기술력 그 자체이기 때문이다. 이번 발표 이후 인도네시아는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다. 오랫동안 케이에프 이십일 공동개발국으로 이름을 올려왔던 인니는 분담금 지연과 기술 협력 갈등으로 이미 불안한 관계를 유지해왔다. 그런데 유에이이가 전면에 등장하면서 판이 완전히 뒤집혔다. 인니 대신 유에이이, 이 문장은 단 한 줄로 모든 상황을 설명한다. 서울공항과 사천공장에서 전해지는 내부 소식에 따르면 유에이이는 이미 시험비행 일정과 공장 견학을 마친 상태이며 엔진과 레이더 시스템의 공동생산 가능성까지 논의하고 있다. 즉, 단순히 사는 나라가 아니라 함께 만드는 나라로 진입하고 있다는 뜻이다. 케이에프 이십일 육 호기가 만약 유에이이 사양으로 개조된다면 그건 단순한 첫 수출 모델이 아니라 아랍형 케이에프 이십일의 탄생으로 기록될 것이다. 한국 공군 관계자들은 이 소식에 조심스러우면서도 확신에 찬 반응을 보였다. 이번 계약이 성사된다면 한국 공군의 위상은 완전히 달라질 것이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에프 삼십오나 라팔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날이 머지않았다. 그 말처럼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나라의 수출 성과가 아니라 대한민국이 군사강국으로 도약하는 전환점이다.
유에이이가 케이에프 이십일을 선택한 이유는 단순히 새로운 전투기가 필요해서가 아니었다. 그것은 세계 군비 시장의 중심축이 바뀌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었다. 지금까지 중동 지역의 하늘은 미국의 에프 삼십오, 프랑스의 라팔, 그리고 유럽의 타이푼이 지배해왔다. 그러나 이들 기종의 공통된 한계는 바로 가격과 제한이었다. 수입국이 원하는 대로 개조하거나 핵심 기술을 공유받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했다. 유에이이는 오랫동안 이 문제로 골머리를 앓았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달랐다. 한국은 에프 삼십오를 개발한 미국처럼 기술을 독점하지 않았고, 오히려 공동개발을 통해 파트너에게 기술을 이전할 수 있는 구조를 제시했다. 유에이이는 이 점에 주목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미 한국 공군의 차세대 주력기로 설계되었고 스텔스 성능, 초음속 비행, 장거리 정밀 타격 능력을 고루 갖춘 기종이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협력 유연성이었다. 한국은 유에이이가 원하는 맞춤형 사양, 예를 들어 사막작전에 특화된 냉각 시스템, 현지 무장통합 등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다. 유에이이의 국방부 고위 관계자는 내부 회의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진다. 우리는 단순히 전투기를 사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공군 체계를 함께 구축하려 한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그 출발점이다. 이 말은 단순한 찬사가 아니다. 미국산 무기 중심이던 유에이이의 전략이 동아시아 쪽으로 완전히 이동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결정적 신호였다. 한국 입장에서도 이번 선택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다. 이미 유에이이와는 천궁 이 미사일, 중거리 방공 시스템, 그리고 원전기술 협력을 통해 신뢰관계를 쌓아왔다. 이들이 케이에프 이십일 도입을 논의하기 시작한 시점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즉 케이에프 이십일 사 호기가 첫 초음속 비행에 성공한 직후였다. 유에이이는 이 시험 데이터를 면밀히 검토했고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과 방위사업청의 기술진과 비공식 협의를 진행했다. 당시 내부 보고서에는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플랫폼이다. 이 플랫폼 위에 유에이이형 항공전자, 자체 미사일, 자국산 통신 시스템을 얹을 수 있다. 바로 이 점이 유에이이의 결심을 굳히게 만들었다. 독립적이고 자율적인 군사체계를 갖추고 싶어하는 국가에게 케이에프 이십일은 완벽한 해답이었다. 게다가 가격 경쟁력은 라팔이나 에프 삼십오의 절반 수준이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단가는 약 칠천만 달러 수준으로 추정되며 에프 삼십오의 절반 이하다. 하지만 성능은 단순 비교로 끝나지 않는다. A, S, A 레이더, 아이알에스티, 전자전 이더블유 시스템, 그리고 공대공 공대지 복합무장을 모두 갖춘 사 점 오 세대 고성능 전투기다. 유에이이는 이미 에프 십육과 미라주 이천을 운영 중이지만 이 기체들은 점차 노후화되고 유지비가 폭증하고 있었다. 결국 현실적 판단과 전략적 계산이 맞아떨어진 것이다. 한국 입장에서 이번 계약은 단순한 수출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유에이이 하늘을 날게 된다면 이는 곧 한국산 전투기가 중동을 지배한다는 새로운 상징이 된다. 한국이 미국, 유럽, 러시아가 아닌 제삼의 선택지로 자리 잡는 순간이다. 지금까지 세계 전투기 시장은 세 강대국의 독무대였다. 그러나 이제 그 틈에 대한민국이 들어선 것이다. 이제 세계는 묻기 시작했다. 한국이 만든 케이에프 이십일이 중동을 장악한다면 다음은 어디인가? 바로 이 질문이 유에이이의 선택이 갖는 진짜 의미였다. 유에이이의 삼십오조 투자 계획은 단순한 무기구매 계약서 한 장으로 설명되지 않는다. 이 거대한 금액의 핵심에는 군사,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 프로그램은 이미 정부와 민간이 협력하는 국가전략 프로젝트로 자리 잡았고 유에이이는 바로 이 구조에 주목했다.
산업, 외교가 동시에 얽혀있다.
그들은 단순히 전투기를 사는 대신 아예 산업의 일부가 되기를 원했다. 양국 간 협의 과정에서 유에이이는 세 가지 조건을 제시한 것으로 알려졌다. 첫째, 케이에프 이십일의 생산 일부를 자국 내 공장에서 수행할 것. 둘째, 부품 조립 및 정비 능력을 자국 기술진에게 이전할 것. 셋째, 향후 무인 전투기와의 연동 시스템 개발에 공동으로 참여할 것. 한국은 이 제안을 신중히 검토한 끝에 공동생산 및 기술 이전 범위 확대를 골자로 하는 엠오유를 초안 형태로 마련했다. 이것이 바로 삼십오조 원 규모의 투자 계획이 단순한 도입 비용이 아니라 산업협력비까지 포함된 이유였다. 사천과 아부다비를 잇는 새로운 항공산업 벨트가 조용히 형성되고 있다. 케이에이아이는 이미 유에이이 측 기술진을 초청하여 엔진 조립 라인과 복합소재 공정을 공개했다. 한국산 케이에프 이십일에 탑재된 에프 사백십사 엔진은 미국산이지만 향후 한국형 엔진이 탑재될 가능성도 논의 중이다. 만약 이 엔진 국산화 계획에 유에이이가 투자자로 참여한다면 그야말로 한 유에이이 항공동맹이 공식 출범하는 셈이다. 이 협력의 파급력은 단순히 항공 분야에 머무르지 않는다. 유에이이는 이미 한국과 함께 원전 건설, 위성 개발, 방공 시스템 구축을 추진하고 있으며 이번 케이에프 이십일 계약은 그 네트워크를 완성하는 마지막 퍼즐이다. 다시 말해 군사력과 에너지, 기술이 맞물리는 종합 안보동맹으로 진화하고 있는 것이다. 한국 정부 또한 이번 협력을 매우 전략적으로 보고 있다. 청와대 관계자는 이번 계약은 단순한 수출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신뢰도가 세계적으로 공인받는 계기라고 평가했다. 특히 유에이이가 미국, 유럽, 중국을 제치고 한국을 선택했다는 점은 상징성이 크다. 이는 한국이 무기 수입국에서 무기 공급국으로 그리고 기술 제공국으로 완전히 변모했음을 의미한다. 흥미로운 점은 유에이이가 삼십오조 투자 계획을 통해 단순한 구매자가 아닌 주주로 참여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다. 방산업계 내부 보고서에는 유에이이 국부펀드가 케이에이아이의 일부 지분 확보를 검토 중이라는 문구가 등장했다. 이는 단순히 생산라인 구축을 넘어 향후 케이에프 이십일 파생형 개발까지 참여할 수 있는 구조를 뜻한다. 이 모든 흐름은 한국에게도 막대한 이익이다. 안정적인 자금 확보는 물론 중동시장 진출의 교두보를 확보하게 되기 때문이다. 유에이이는 사우디, 카타르, 쿠웨이트 등 인근 국가들과 군사협약을 맺고 있으며 케이에프 이십일이 이들 국가로 확대 수출될 가능성은 매우 높다. 즉, 이번 삼십오조 투자는 단순한 거래가 아니라 연쇄 효과를 일으키는 촉매제다. 그렇다면 한국은 이 기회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단순한 생산기지로서의 유에이이가 아니라 동등한 기술 파트너로 인정받는 순간 케이에프 이십일 은 한국산이라는 국적을 넘어 세계형 플랫폼으로 자리 잡게 된다. 그때 비로소 한국의 방위산업은 진정한 글로벌 강자로 도약하게 될 것이다.
케이에프 이십일 육 호기는 단순한 시제기가 아니다.
그것은 한국 항공기술의 결정체이자 유에이이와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상징이다. 육 호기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비행시험을 앞두고 있으며 기존 모델과는 확실히 구분되는 사양으로 개조될 예정이다. 내부 관계자들에 따르면 유에이이의 작전 환경을 반영한 냉각 시스템, 사막먼지 방지 필터, 고온 대응 엔진 흡입구 구조가 추가된다. 또한 항전 장비 일부가 현지 통신 체계와 호환될 수 있도록 수정 중이다. 이 개조는 단순한 수출용 커스터마이징이 아니다. 이는 유에이이형 케이에프 이십일의 탄생을 의미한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는 이를 블락 이로 분류하며 향후 다국적 운용형 플랫폼으로 발전시킬 계획이다. 쉽게 말해 유에이이형 케이에프 이십일은 한국형 모델을 기반으로 하지만 중동 환경에 최적화된 독자 사양을 지닌 첫 번째 글로벌 모델이다. 이 결정의 정치적 의미도 무시할 수 없다. 유에이이가 한국의 시제기를 개조 단계부터 참여한다는 것은 기술 신뢰도가 이미 완전히 확보되었다는 뜻이다. 보통 해외 구매국은 양산이 완료된 후 검증된 모델만 들여온다. 하지만 유에이이는 완전 양산 이전 단계에서 이미 투자와 개조를 결정했다. 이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기술적 완성도에 대한 강력한 신뢰의 표현이자 한국에 대한 외교적 신호다. 한국 정부는 이를 매우 신중하게 받아들이고 있다. 방위사업청 관계자는 육 호기의 개조는 단순한 수출 전 단계가 아니라 공동개발의 연장선으로 봐야 한다. 유에이이가 직접 설계와 시험평가에 참여한다면 실질적인 이 차 공동개발국으로 격상될 가능성도 있다고 밝혔다. 실제로 유에이이는 자국 공군의 차세대 전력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을 선택하면서 자국 내 정비센터와 시험평가소 건립을 병행 추진 중이다. 만약 이 계획이 현실화된다면 유에이이는 중동 최초로 케이에프 이십일 정비 운용 허브를 보유한 국가가 된다. 한국의 기술이 아랍 전역으로 확산되는 것이다. 한편 육 호기의 개조 작업에는 한국형 엔진 연구팀도 일부 참여하고 있다. 아직 케이에프 이십일은 미국제 에프 사십사 엔진을 사용하고 있지만 향후 완전한 국산화가 이루어질 경우 유에이이형 모델에도 동일하게 적용될 예정이다. 유에이이가 이 엔진 개발에 일부 투자하기로 내부 검토 중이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전 세계 방산시장은 긴장하기 시작했다. 만약 중동의 자본력과 한국의 기술력이 결합된다면 기존의 미국 중심 항공기 시장 구도는 완전히 무너질 수 있기 때문이다. 한국 내에서도 육 호기의 의미를 두고 평가가 엇갈린다. 일부 전문가들은 유에이이형 케이에프 이십일이 지나치게 독립적인 개발로 흘러갈 경우 한국형 체계와의 표준화가 흔들릴 수 있다고 우려하지만 대다수는 글로벌화의 필연적 단계라고 본다. 한 항공산업연구원은 이렇게 말했다. 과거 미국의 에프 십육도 여러 국가 버전으로 나뉘며 발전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그 길을 걷는다는 것은 한국이 진짜 항공 선진국이 되었다는 뜻이다. 육 호기의 첫 비행은 단순한 테스트가 아니라 한국 방산사의 새 장을 여는 선언식이 될 것이다. 그리고 그 옆에는 반드시 유에이이의 국기가 함께 휘날릴 것이다. 유에이이 결정이 알려지자 전 세계 방산시장은 즉각 반응했다. 미국의 군사 전문 매체 디펜스 뉴스는 한국이 드디어 전투기 수출 강국의 반열에 올랐다. 중동의 공군 지형이 바뀔 것이라는 제목의 분석을 내놓았다. 프랑스와 영국은 잠재적 경쟁자로서 긴장감을 감추지 못했다. 라팔을 수출해온 프랑스는 유에이이의 신규 계약을 기대했지만 한국산 케이에프 이십일이 그 자리를 차지하자 충격을 받은 것이다. 특히 인도네시아는 사실상 패닉 상태에 빠졌다. 한때 공동개발국으로 이름을 올렸던 그들은 분담금 미지급 문제로 인해 한국과의 관계가 악화된 상태였다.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비의 이십 퍼센트를 부담하기로 했지만 실제 납입률은 십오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했다. 그 사이 유에이이가 등장하며 인도네시아의 입지는 완전히 흔들렸다. 자카르타 국방부 내부 문건에는 유에이이의 참여는 우리에게 심각한 외교적 손실이라는 표현까지 등장했다. 인도네시아 언론들은 분노와 실망을 동시에 쏟아냈다. 한국은 우리를 버리고 새로운 파트너를 선택했다는 비판도 나왔지만 전문가들은 그 선택은 인니의 책임이라고 분석했다. 기술 이전 조건을 지나치게 요구하고 분담금을 지연한 결과 신뢰를 잃었다는 것이다. 반면 유에이이는 처음부터 신속, 명확, 현실적인 접근으로 한국의 신뢰를 얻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계약 경쟁을 넘어 누가 진정한 미래동맹인가를 가르는 시험대였다. 한국 입장에서는 감정이 아닌 실리, 그리고 신뢰를 선택한 셈이다. 그 결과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제 단순한 한국의 프로젝트가 아니라 중동 전체를 아우르는 글로벌 방산 플랫폼으로 성장하고 있다. 이 변화는 다른 나라에도 즉각적인 파급 효과를 주었다. 폴란드와 말레이시아 그리고 필리핀은 이미 에프에이오십을 통해 한국산 항공기의 신뢰성을 경험한 상태다. 이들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실전 배치 시기를 주시하며 차세대 전투기 교체 사업의 후보로 검토하고 있다. 특히 말레이시아는 이천삼십 년까지 자국 공군의 주력기를 교체할 계획이며 에프 삼십오 대신 케이에프 이십일을 실무 검토 중이라는 보도도 나왔다. 미국의 반응도 흥미롭다. 공식적으로는 동맹국의 성공을 축하한다는 입장을 내놓았지만 내부적으로는 우려가 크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에프 삼십오보다 저렴하면서도 성능이 비슷하다는 평가가 나오자 미 국방부는 동맹국 간 무기 수출 조율 정책을 재검토하고 있다.
한 방산 분석가는 케이에프 이십일은 미국에게 새로운 경쟁자다. 한국이 동맹국에서 경쟁국으로 변하고 있다고 말했다. 반면 일본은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다. 자국의 에프 쓰리 스텔스기 개발이 지연되고 있는 상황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의 급성장은 큰 압박으로 다가오고 있다. 일본 방산 관계자들은 내부 회의에서 한국이 케이에프 이십일로 국제시장을 선점하면 에프 쓰리는 상업적으로 실패할 수 있다는 경고를 내놓았다. 결국 이번 유에이이 계약은 단순한 판매가 아니라 글로벌 힘의 재편을 상징한다. 한국은 이제 단순한 제조국이 아니라 세계 항공기 시장의 게임 체인저로 떠올랐다. 인도네시아가 뒤를 돌아볼 때 이미 하늘은 새로운 깃발로 덮여 있었다. 그 깃발에는 대한민국과 유에이이라는 이름이 함께 새겨져 있었다. 이제 세상은 한국을 다르게 보기 시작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대한민국 공군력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불과 십 년 전만 해도 한국이 자체 개발한 초음속 전투기를 수출할 것이라 상상한 사람은 거의 없었다. 그러나 지금 중동의 하늘 위에서 한국산 전투기가 날아오를 준비를 하고 있다. 그것은 기술력의 증명이고 동시에 한 나라의 자존심이 세계 무대에 꽂히는 순간이다. 유에이이의 선택은 한국에게 단순한 경제적 이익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이번 계약을 통해 한국은 세계 군사시장의 새로운 중심에 서게 된다. 특히 케이에프 이십일이 실제로 배치되면 한국의 항공기 정비, 훈련, 기술 이전 체계까지 글로벌 표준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다. 이는 곧 한국식 방산 모델의 완성이다. 케이에프 이십일 프로그램의 또 다른 핵심은 자립이다. 엔진, 레이더, 미사일 등 대부분의 핵심 부품을 국산화하려는 노력은 이미 가속화되고 있다. 미국, 유럽의 기술 의존도를 줄이고 자체 생산 체계를 구축하려는 목표는 단순한 산업 자주화를 넘어 국가 안보의 독립을 상징한다. 유에이이가 이러한 비전을 믿고 삼십오조 원이라는 막대한 금액을 투자했다는 사실은 한국이 더 이상 주변국의 조력자가 아니라 주도적 파트너임을 보여준다. 국내에서도 분위기는 뜨겁다. 경남 사천의 케이에이아이 공장 주변에는 케이에프 이십일 관련 부품업체와 연구소가 속속 들어서고 있다. 항공산업단지가 급격히 확장되면서 일자리 창출 효과만 십만 명에 이를 것으로 전망된다. 정부는 이를 K-디펜스 메가 프로젝트로 지정하고 장기적으로는 위성, 무인기, 차세대 엔진까지 포함한 통합 항공산업 생태계를 구축할 계획이다. 해외에서도 케이에프 이십일을 주목하는 시선이 이어지고 있다. 씨엔엔은 최근 보도에서 한국은 이십일 세기형 방산 외교를 통해 무기를 넘어서 신뢰를 수출하고 있다고 평가했다. 세계가 놀란 것은 가격이나 성능만이 아니었다. 한국이 보여준 기술 이전의 유연성, 파트너 국가와의 상생 모델, 그리고 실질적 협력 방식이 새로운 국제무기 표준으로 떠오른 것이다. 유에이이의 첫 번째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가 실전 배치되는 순간 중동의 하늘은 더 이상 예전 같지 않을 것이다. 아부다비 공군기지에 Made by Korea 문구가 새겨진 항공기가 줄지어 서는 장면은 한국이 세계 군사 질서 속에서 차지하는 위상을 명확히 보여줄 것이다. 이는 단순한 수출이 아니라 국가 브랜드의 진화다. 인도네시아가 주저하던 그 자리에 유에이이가 들어왔고 이제 다른 나라들이 그 뒤를 잇고 있다. 말레이시아, 사우디, 폴란드, 체코 등 여러 국가들이 케이에프 이십일의 성능 평가를 요청했다. 그들은 하나같이 한국이 해냈다고 말했다. 그 한마디는 지난 수십 년간 한국이 쌓아온 기술, 땀, 그리고 신뢰의 결실이다.
이제 남은 것은 실전 운용뿐이었다.
첫 수출형 케이에프 이십일이 사막의 하늘을 가를 때 그것은 단순한 비행이 아니다. 그것은 대한민국 항공력의 독립선언이다. 그리고 그 순간 세계는 깨닫게 될 것이다. 더 이상 하늘의 주인은 서방 강대국만이 아니라는 사실을. 케이에프 이십일, 그 이름은 이제 한국을 넘어 세계의 공기를 바꿔놓고